깡지 누나, 깡지 누나.
아, 깡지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저 별명 알아왔어요.
어떻게 알았어요? 어떻게 알았어요?
네.
오, 지금 봄 역시 자 NC. 아, 그렇죠. 갖다 버려야죠.
그 사이로 주는 거야. 그 사이 틈으로.
로운아 잘한다.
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
네, 지연이 누나잖아요.
어떻게 알았어요?
아, 저 데뷔하기 전에 연습생 생활할 때 Touch My Body 이렇게 활동하실 때 제가 진짜 정말 팬이었어요. 그래서
진짜요?
뭐 몇 명이에요 도대체 팬이었던 분이?
야, 나오는 여성분마다 다 팬이네요, 우리 로운 씨는.
진짜 아니에요. 진짜.
로운 씨, 우리 데뷔하는 연습생이 나와도 아, 저 정말 팬이었어요 라고 할 것 같아요.
예. 아, 근데 소유 선배님, 깡지 누나는 제가 진짜 팬이었어요.
봤어?
진짜로.
소유 선배님 했다가 자기는 본명을 안다 이거야. 깡지 누나라고. 야, 저런 포인트는 쉽지 않거든요.
확실히 로운이가 심쿵에 있어서는.
아, 안 어울리는 척 해야지 좀 더 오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천천히 한번.
오늘따라 저 로운이의 터치가 뭔가 되게 이상하게 느껴지지?
자, 지금 선을 넘겨서 그리고 있어요. 약간 두껍게 그리기 위해서.
근데 선을 넘어가서 한 적은 있어요?
선을 일부러 넘긴 적은 없죠. 모르고 넘어가죠. <laughs>
자, 과연 저 립 선을 넘듯이 우리 로운도 오늘 소유 누나에게 선을 넘을 수 있을 것인지.
그러니까 연하 그 싫어하신다고.
네. 아, 싫어하는 게 아니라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시요?
네.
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찡찡거리는 연하만 아니면은 만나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광탈을.
뭐야?
누나 누나 말게 아니라 딱 연하인데 가끔씩 남자답기도 하고.
찡찡거리는 연하 아니면 괜찮죠.
네. 엄마 아빠.
저 로운이가 연하 싫어하는 거 아니냐고 막 연하 만나보라고.
쟤 웃긴 애다.
그러니까 로운이 여기 있으면 말 한마디도 안 해.
그래. 한마디도 안 한 거 같았어. 사실 지금 끝났거든요. 근데 그냥 하는 척 좀 할게요.
어? 뭐야?
아.
뭐야?
뭐야?
진짜.
완전 별로지.
야, 좀 아닌 것 같아요.
지금 뭐야? 4시간 뺏겠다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로운이.
진짜 좋게 봤는데.
야, 너 너무 마음에 든다, 야.
딱. 아, 예쁘다.